안녕하십니까. 사코즈 6기 이평화 기자입니다. 지금 저는 현재 전시회장 앞에 나와 있는데 이곳 열기가 정말로 뜨겁군요. 여러분께 더 생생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 안에 들어가 있는 이윤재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윤재 기자.
안녕하세요. 저는 2011 프랜차이즈 서울Fall 현장에 나와 있는 사코즈 6기 이은재 기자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여기 열심히 상담을 듣고 계시는 커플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신 중이세요? 엄마랑 나뚜루 창업하려고 듣고 있거든요. 아, 그럼 좀 창업할 마음이 어떻게 생기세요? 지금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시식도 해보고 <laughs> 감사합니다. 한 분만 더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고 계신 중이세요?
네, 이거 무료 사진 인화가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폰에 연결된 폰 안에 있는 사진을 인화하려고요.
아, 그럼 어떻게 좀 창업할 마음이 생기세요?
네, 약간 창업할 마음도 생기긴 하는데 그보다는 이제 여기 많은 업체들이 있으니까 돌아다니면서 이제 보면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에 대한 생각도 좀 얻고요. 이렇게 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의적인 생각이라던가 뭐 기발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윤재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현장에 나가 있는 이장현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장현 기자.
네, 안녕하세요. 이장현 기자입니다. 지금 박람회에 많은 사람들이 와 계시는데요. 한번 확인하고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박람회를 오시는데 왜 오시게 됐는지 얘기 한번 알아주세요.
아, 제가 평소에 창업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수십 가지의 프랜차이즈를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가 코엑스에서 열린다고 해서 오게 됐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수많은 브랜드 중에서 지금 여기 서 계시는데 여기 이유 있으신가요?
아, 여기가 화장품이랑 카페를 접목시켰다고 여기 이렇게 나눠주고 있고 지금 여기 무료 시음 행사도 하고 있어서 지금 한번 체험해보고자 이렇게 줄 서게 됐습니다.
아, 예, 지금 인터뷰는 이렇고요. <laughs> 예, 다시 이평화 리포터 나와주세요.
예, 이장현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13조 현장 스케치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